경주시는 7일 황성공원에서 시민 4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황성공원 제모습 찾기 출범식을 열었습니다. 이번 출범식은 지난 5월 발표된 황성공원 마스터플랜을 시민들에게 보고하고, 도시 바람 숲길 조성에 본격 착공을 알리기 위한 자리였습니다. 경주시는 2019년 LH공사와 협약을 체결하고, 350억 원을 들여 황성공원 내 사유지 9만 7천여 제곱미터를 매입하며 사업을 준비해왔습니다. 이후 2021년부터 올해까지 부지 정리와 지장물 철거 작업을 차례차례 마쳤고, 본격적인 숲 복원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도시 바람숲길 조성 사업은 황성공원 내 16만 제곱미터 규모의 숲을 복원하고 산책로와 물길을 조성하는 프로젝트로 총 100억 원이 투입됩니다. 이 사업이 완료되면 도심 내 열섬 현상을 완화하고 미세먼지 저감 효과가 기대됩니다. 또한 시민들에게 더 쾌적하고 자연 친화적인 공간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경주시에는 이 사업이 도심 환경을 개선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으로 보고 있으며, 내년 12월 완공을 목표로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라시대부터 존재했던 황성공원은 도심 속의 허파로서 우리 시민들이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공원 면적의 한 10%가량인 3만여 평이 공원 일몰제에 의해서 공원 부지로부터 해제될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2019년 저희 시가 LH공사와 협약을 맺고 공공토지 비축 사업을 통해서 그 부지 전체를 시유지로 다시 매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공원을 살릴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했고, 확보된 사유지, 시유지에 저희들이 100억 원의 예산을 더 투입해서 도심 바람길 숲길을 조성함으로써 이 도심 한가운데 우리 시민들이 즐길 수 있는 공원의 옛 모습을 복원하게 됐습니다.
이와 함께 황성공원이 시민들의 휴식 공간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을 기울일 계획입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